아이고, 감사합니다. 맞아요. 그거 했던 애들이에요. 알라리 깡 했던 애들이에요. 자, 우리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. 어, 저기 오늘은 좀 마음의 여유가 있네요. 자, 소개를 좀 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쨌든 어, 지금 저랑 같이 함께 합을 맞춰주고 있는 친구들은요, 다 각자의 음악을 하는 싱어송라이터들이거나 각자의 밴드가 있는 어, 기타리스트거나 그렇습니다. 어, 뭐 녹록치 않아요, 이 세계라는 것이. 그래서 <laughs> 어, 우리 같이 잘 살아나 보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어, 고민을 하고 있고 이렇게 제 공연도 도와주고 있습니다. 여기는 허드라는 팀에서 일렉을 치고 있는 이정원 씨입니다. 멋진 포즈 한번 보여드려요. 준비해, 준비해. 자, 이쪽은 바닐레어라는 팀에서 아주 힙한 팀이에요. 힙한 팀에서 보컬과 작사, 작곡 뭐 이런 여러 가지 리더를 맡고 계신 고히. 그럼 섀도우 복싱 한번 보여주세요. 네. 저희 가드로 데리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바닐레어의 드럼 지용희. 제일 늙었어요. <laughs> 이 팀에서 제일 늙은 사람이 저런 슬로건을 들고 있네요. 어, 저쪽에는 이제 송현우. 송현우라고 저희는 퓨전 재즈 현우라고 부릅니다. 퓨전 재즈의 마스터고, 아, 생각보다 많은 베이시스트 분이 이분을 팔로우하고 계셨더라고요. 우리는 이 친구를 항상 무시했거든요. 근데 되게 많은 플-, 플레이어들이 선망하는 분이셨더라고요. 그래서 몰라뵈서 죄송합니다. 송현우님. 그리고 저 뒤에 계신 복다진 씨, 싱어송라이터. 아, 포즈 한번 불사해 주시죠. <laughs> 아까 배운 춤 한번 해주면 안 돼요? 아, 그건 안 돼요? 알겠어요. 네. 아무튼 복다진 양이시고요. 어, 싱어송라이터입니다. 천재 싱어송라이터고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저랑 맞아요. 그러니까 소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 하잖아요. 뺏어가면 어떻게 기회를. 자, 이 친구는 조희원. 아, 넌 마이크가 있구나. 너가 좀 해봐.
네, 조희원입니다. 재밌게 즐기세요.
네, 정규 앨범을 준비 중이고 있습니다. 아, 아무튼 생각보다 녹록치 않아요. 우리 가보자고. 오케이. 가보자고, 가보자고. 다음 곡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